오, 깨끗하다.
아, 진짜 저게 돼? 저게 다? 잡았는데 거의?
까비.
십사 초.
오, 어우.
안 돼, 안 돼.
호선이 다치면 안 돼.
아, 진짜 우리는 호기, 야, 호성이 다치면 안 돼.
영우가. 이 정도는 안 됐다. 지금 팔이 길어가지고. 아. 바로 바로. 나이스. 우준이 good. 여기 저 저 저 저.
삼 초, 삼 초.
바로. 사이드에서 할게요. 와, 삼 점.
아, 성민아, 너 그런 것도 할 줄 알았냐? 이동 무, 무빙 슛도 할 줄 알았냐?
어우. 성열이 레이업 빼고 다 해. <laughs>
슛은, 슛은. 아, 난 처음 본 것 같은데 이번에 제대로 했어. 무빙.
그렇지. 아유. 아. 아, 호순이. 까비. 나이스. 에오! 굿패스! 아! 아, 영욱이 아깝다. 투터치. 오케이.
성윤아, 저 나이 보이 지금 몇 살이야? 나이 지금 뛰어가지고.
저 팔십팔.
그러니까. 아이, 칠팔이 아니야?
아니야.
팔십팔.
누가?
저기 저기 저기
준,
삼십사 번.
골키퍼.
준혁이야? 준혁이?
아니요, 삼십사 번, 삼십사 번.
아니 저 저 저 지금
하얀색, 하얀색.
나이 많아 보이지?
어 많이 많아 보이네. 머리 지금 진짜 팔팔이야?
호선이 동생이네, 그럼. 아, 호선이가 동갑인가?
아니요, 호선이 형보다 동생이죠.
호선이 팔팔 아니야?
호선이 형이 팔, 칠.
팔, 팔일걸?
팔, 팔, 네.
팔십칠이었나?
팔팔.
엄준이가 팔오?
팔, 육.
팔육?
엄준이 호랑이 띠구나.
나이스!
나랑 띠동갑이다. 제 성격이 어쩐지. 어쩐지 나 쥐어잡더라.
형도 호랑이잖아요, 그러면.
어, 나도 호랑이야.
<laughs> 호랑이인데 왜 호랑이에 져요?
아, 아니 근데 좀, 좀 약간 포스가 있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밀리지 마요.
아, 영욱이. <laughs> 나이스!
아우, 멋있다.
야,
야, 저 나왔다. 저 나오면 못 막는데. 뭐야, 뭐야? 아, 아니라 패스.
진진다. 아, 아이 근데 재순아, 여기 패스 안 한 사람이 좀 된다. <laughs>
자기 하고 싶은 게 좀 많죠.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거는 알겠는데,
오.
우와.
재순아, 너 토요일에 와서 봐서 알지. 성현이는 진짜 가리는 게 많아. 그런 것도 용납 안 하고.
시간, 시간, 시간.
괜찮아, 괜찮아. 백코트만 해.
오 초, 오 초, 오 초.
킥, 킥.
어, 들어왔다.
나이스!